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관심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신용강등 소식에 아시아 증시가 날벼락 맞았습니다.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참 이유도 같지 않은 이유 갖다 붙여놓고, 음, 피치는 미국 정치권이 부채 한도 상향 문제를 놓고 맞서다가 마지막 순간에야 해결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것이 미국 신용등 하락의 큰 이유다. 참 말도 안 됩니다. 그죠? 예, 이미 어, 사단은 난 부분이고요. 자, 지수 한번 좀 볼게요. 음, 십이 년 만에 이제 벌어진 건데요. 월봉으로 보면은 이천십일 년 팔월 오일입니다. 예, 이천십일 년 팔월 오일인데 월봉으로 보는 게 제일 편하죠. 그죠? 여기에요. 예, 이때입니다. 이때 이후에, 음, 오늘 또 사단이 난 거죠. 근데 지-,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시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여지는 있을 거예요. 분명히 여지는 있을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자, 여지는 어디까지 나올 건지 일봉을 한번, 어, 열어보면은, 저는, 어, 나스닥 전부터 삼월 달부터 이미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이평선 이 두 개만 놓고 보면 된다라고 설명 많이 드렸었잖아요. 그 이후로 시장에 폭등이 나왔었던 부분이고요. 이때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오십이 평하고 이백이 평 두 개 놓고 본다고 말씀드렸고요. 만약에 충격 좀 크면 여기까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지지라인은 만 사천. 이거는 깰 것 같고요. 두 번째 지지라인은 갭하고 이 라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만 삼천 한 육백이나 칠백. 갭 메꾸면 여기거든요. 예, 요 정도까지는 열어놓고 보시면 됩니다. 충격이 뭐 하루 이틀 더 간다고 보면 여기까지는 좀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 증시 넘어가면 여기는 아직 이제 반영이 안 된 겁니다. 오늘 밤에 반영이 됩니다. 음, 생각보다 좀 덜 빠지면 국내 증시 내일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한번 겪었던 거죠. 그죠? 음, 역사는 항상 늘 반복되는 건데. 자, 코스피를 놓고 이미 선방으로 빠졌어요. 지지라인을 볼게요. 상승 추세 기조가 무너진 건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예, 인정하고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추세 라인은 두 개를 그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쪽에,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중간 여기 이쪽이죠. 자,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저는 이제 요, 이쪽에다 좀 무게를 좀 둘게요. 어, 오늘 밤에 미증시를 좀 보긴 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고요. 음, 저가에서 노릴 수 있는 기회로 잡는 거죠. 이쪽은 완투로 하면 되죠. 완투로. 쉽게 해서 현금이 여러 개 된다면. 자, 코스닥을 놓고 또 설명드려 볼게요. 코스닥 지수도 이렇게 놓고 보면 됩니다. 예, 여기 오면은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쪽에 만약에 오늘 밤에 미증시 좀 충격이 커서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여기서는 뭘 사면 돼요? 그냥 에코프로 그룹주 사면 됩니다. 포스코 그룹주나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주식판이 참 어떻게 보면 개판입니다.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이 상황에서 왜 신용강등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뭐 기술적 분석은 오늘은 큰 의미는 없고요. 미증시가 내일 이제 어, 어떻게 마감됐느냐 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내일 다시 설명 드리는 걸로 할게요. 어, 오늘 관심 종목은 시장 뭐 박살났기 때문에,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좀 많이 밀렸어요. 삼성전자 다 그냥 그 뭐냐 오늘 강세를 보셨던 테마 초전도체 이쪽 관련주들 테마들만 강세를 보였고요. 웬만한 종목들 다 빠졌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피해갈 수 없었던 부분이죠. 반도체하고 이차전지가 다 많이 아, 많이 빠졌어요. 기준양봉 얘예요. 그죠? 얘 기준양봉 딱 중심까지 왔죠. 매수하는 거에 대해서 뭐 잘못된 게 없어요. 잘못된 건 없고, 오늘 미증시가 크게 빠지지 않는다라면 뭐 내일 바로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이 기준양봉의 시가만 지켜내면 됩니다. 예. 자, 이쪽을 보시면 되죠. 이쪽에 보면 거래량 터지고 양봉 크게, 크게 터진 게 여기 하나 있죠. 여기다가 라인 한번 딱 거보면 여기 시가에 딱 거보세요. 어, 그거 보면 이 저점은 깨지 않고 시가에서 여기서 지지가 계속 나오고 올라가고 나오고 올라가고 맞, 맞죠? 그죠? 어, 이번에는 얘가 기준점이 되는 거거든요. 어, 많이 빠지면 십일만 오천 원 근처에서, 어, 다시 네, 튕겨 올라가는 이런 흐름을 예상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손절은 그냥 일단은 여기는 그냥 절반 정도 손절가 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절반 정도 좀 잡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최종 손절을 여기다 잡고 보시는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어, 절반 줄였다가 여기 오면 다시 재매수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센스라는 종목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센스는 오늘 매수가가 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네, 최저가가 삼만 오백오십 원. 어, 초반에 올 줄 알았더니 초반에 안 오고 근처에서 여기서 한번 급반등이 좀 나왔었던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내일 이 종목 다시 볼게요. 매수가를 좀 낮추겠습니다. 미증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가는 여기가 나온 손절가라고 분명히 말씀 좀 드렸죠. 어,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손절가 잡아놓고 오히려 잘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수 입장에서는 저희가 원하는 자리는 이만 구천오백 원이거든요. 이게 내일 잘하면 올 것 같아요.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 이렇게 잡고 보시고요. 손절가를 이만 칠천오백 원 이렇게 잡고 볼게요. 내일 오면은, 아, 요거 한번 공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나온 손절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쌍바닥 잡고 넘어가는 요, 요 그림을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지수가 추세는 살았지만 이제, 어, 고점 돌파하기는 힘들 거예요. 당, 당장은 이 고점 넘어가기 힘들어요. 다음 주에 이제 옵션 만기일이죠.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하방이라서 이쪽 고점 넘어가는 거는 다음 주까지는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이쪽에 내려오면 저가에서는 기술적 반등 분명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기술적 반등만 노리는 단기매매 하시는 게 좀 유리하겠죠. 그죠? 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코스닥 기준에서 라인 딱 추세 라인 그어놓고 여기까지 밀리면 에코프로 그룹주나, 아, 포스코 그룹주를, 아, 종목 하나 잡아가지고 매수하시면 단기적으로 기초 반등 나올 때, 네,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요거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어, 우리 이제 전수반님들이 쓰는 매매 기법인데 매일같이 설명드리고 있죠. 오늘은 세 개였었고요. 다원시스, 미래컴퍼니, 휴마시스. 눌림목 매매도 있는데 그것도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다원시스, 미래컴퍼니, 휴마시스. 자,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이제 다원시스부터 가볼게요. 어, 다원시스. 자, 첫 번째 고가를 첫 번째 봉을 뛰어넘는 양봉이 발생하면서 거래량이 같이 뛰어넘어야 된다 그랬죠? 아, 발생한 시점이 이봉이에요. 이봉. 아, 이봉. 여기서 완성이 됐고요. 저희는 여기서 공략을 해서 전수 받으신 분들이 여기서 이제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당연히 수익이 나겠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네, 미래컴퍼니. 제일 먼저 미래컴퍼니가 잡혔어요. 미래컴퍼니가 첫 바따로 걸렸는데, 자, 거래량 여기 저 첫 봉에, 예, 고가를 뛰어넘는 양봉에 여기서 바로 발생을 하죠. 여기서도 발생을 하고 여기서도 발생을 하고, 자, 여기서도 수익이 나고 여기서도 수익이 나죠. 그죠? 어, 수익이 납니다. 다, 둘 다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자, 여기서 휴마시스는 매매 금지 유형인데 어제도 설명드렸죠. 혹시 따라 하실 분 있을까봐 말씀 좀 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분봉에서, 어, 봉이 음, 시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브이아이 걸리는 이 급등한 장대양봉이 있으면 매매 금지, 예, 요걸 좀 설명드렸었죠. 그죠? 이런 거는 이제 매매하시면 늘어집니다. 여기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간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한 방에 때리는 거는, 예, 단타매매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이런 거는 이제 검색해서 제외를 시키게끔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이거는 이제 첫 봉을 돌파했을 때 쭉 나가는 애를 따라가면서 사는 거고요. 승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어, 열 개 중에 하나도 손절이 안 나가요. 스무 개 하면 하나 정도 손절 나갑니다. 엄청나게 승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눌림목 매매 기법인데요. 요거는 좀 제가 재미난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 제가 이제 이 지표를, 이거는 이제 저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개발한 거니까 저밖에 없겠죠, 당연히. 자, 오늘 종목이 보시면 에스엠하고 다원시스죠? 네, 다원시스가 두 번 매매. 다원시스.
오늘 폭락장인데도 보시면 일단은 여기서 이제 돌파 매매를 한번 가능했고요. 갔다가 주가가 쑥 빠지죠. 라인이 세 개, 세 개인 이유는 가운데는 매수가고요. 가운데는 매수가고, 노란선 황금 라인은 매수가고, 파란선은 손절가고요. 위 하늘선은 매도가입니다. 위아래 기본으로 딱 삼 퍼센트씩 잡아놓은 거예요. 위로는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자리에서 매도, 밑으로는 삼 퍼센트 손절 나가는 자리에다가 손절 매자 가격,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생성이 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수익을 챙겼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다시 이제 검색기에 또 뜹니다. 어, 검색기가 두 개예요. 두, 두 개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 오면은 뜨게끔 이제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 다시 한번 또 수익이 나오는 구조죠. 그죠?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자, 다 두 번째 거는 이제 에스엠이라는 종목도 한번 좀 볼게요. 에스엠. 자, 에스엠이 여기인데요. 음, 주가가 급, 주가가 급등했다가, 급등했다가 툭 떨어질 때, 예, 여기, 여기 오면은 검색기에 떠요. 그럼 여기 라인에서 딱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냥 바로 수익이 나오죠. 그죠? 어, 기본 삼 퍼센트에서 그냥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내려와요. 그럼 검색기 또 뜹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매수. 그리고 또 올라가요. 요거 가지고 잠깐 사이에, 어, 한 시간도 안 돼서 두 번 수익이 가능한 부분이죠. 손절가 이탈 안 하는 거 보이죠? 그죠? 이게 다 검색기에서 정확히 잡아내는 거고요. 이 라인은 제가 이제 검색기에 뜬 종목만 라인이 생성이 됩니다. 자, 셀바스에는 라인 생성 안 되죠. 그죠? 생성이 안 돼요. 신기하게. 예. 제가 그 검색기에 뜨는 것만 이게 라인이 생성해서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단기 매매를 이렇게 좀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어, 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걸리면 거의 다 수익 줍니다. 그죠? 음, 그래서 초짜들도 그냥, 아, 초딩도 할 수 있는 매매예요. 검색기 뜨면은 그냥 라인에 걸고 그냥 사면 됩니다. 굉장히 좀 쉬운 매매예요. 눌림 매매는 겁나 쉽습니다. 그죠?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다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쉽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렇게 이제 그 기법 전수반 배우신 분들이 이렇게 이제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 두 가지 유형은 좀 설명 좀 드렸고요. 자, 내일 어쨌든 시장이 좀 여진이 있을 수는 있어요. 오늘 미증시 잘 보고요. 미증시가 이 퍼센트 이상 안 빠지면, 국내 증시 오늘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빠졌잖아요. 외국인이 어마무시하게 때렸습니다. 엄청나게 때렸어요. 예, 때렸지만 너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미증시가 오늘 국내 증시가 마이너스 일 점 구공, 코스닥은 삼 퍼센트인데 뭐 일 퍼센트대로 음, 하락 마감하면 내일 지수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차분하게 보시면 됩니다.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를 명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또 하나 이제 이쪽 고점은 이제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 다음 주까지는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밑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려오면 올라가긴 하지만, 예, 이쪽 고점 넘어가는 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 매매 기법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